있네. 갈비만. 맛있나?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Euros de plus, limite, mais je risque pas d'accident de me faire
Dès lors, j'ai demandé au préfet d'engager, comme le permet la loi, la procédure de réquisition des personnels indispensables au fonctionnement des dépôts.
뜨거.
政府干预更缓和或是恶化这场瘫痪法国民生的罢工，目前是或许资方肥猫释出分。
와.
全球持续遭受到通膨威胁的同时，中日的货币公告了最新的报告，再次下调经济增长预测，并且会有更多人感受到经济衰退。IMF 就坦言，当前的乌俄战事广泛的经济走缓的主因。
음,
另外一方面，资金流出，使得全球的金融风暴上升。但 IMF 仍旧继续建议各国央行。
燃油、食品与粮价飙涨的严重通货膨胀，
Every day something goes up in price.
曾经的经济模范生突尼西亚。
맛있다.
جيت القضية يا أخي، هاني لقيت الناس تشري في الفاكهة بالغلاء ويشروا في الزقوق ويشروا محضرين المول هاكا.
所有人都发现。
退休加速，将加开更多样化的课程。
가계 발전과 여가 활용 등도 그 이유로 꼽았습니다.
另一项调查也显入不足，其次是抚养子女以及退休后的孤独感。继续工作或许可以解除上述这些疑虑，也因此，南韩。
음? 예방접종.
어떻게 오셨어요?
아, 해외에서 백신 맞은 거 등록하려고 왔거든요.
네. 아, 잠시 서류 한번 주시겠어요?
뭐 드릴까요? 백신 접종했던 거.
그, 예, 맞으신 거 주시겠어요?
잠깐만요. 대만에서 맞았는데, 대만은 이렇게 이 카드로 주거든요.
네. 어떤 거 맞으셨어요? 네.
이거는 비디오, 아, 화이자.
화이자예요?
네. 그리고 저, <clears throat> 그 뭐지? B형 예방간염 접종도 하고 싶은데,
네. 검사하셨어요, 혹시?
그, 얼마 전에 종합검진 했는데 항체가 없다고 떠가지고.
아, 그러면 그러니까 일반 서류 있으시죠?
네.
그래서 작성하시겠어요?
이거요? 아, 네.
여제해야 돼가지고 여기 와야 되거든요. 여제해야 돼서.
어, 항정살. 이거랑, 응? 오, 와우. 어머, 귀여워. 당근인가요?
네, 맞아요.
<laughs> 귀여워.
먹으라고?
당근. 볶음밥 당근. 미안하지만 한 숟가락.
어서오세요.
생각보다 안 느끼하고 담백해. 맛있는데? 음. 와. 음. 와우. 음.